안녕하세요. 조이오토플랜 정팀장입니다. 오늘 다뤄볼 주제는 바로 안전과 직결된 아주 중요한 자동차 부품, 바로 브레이크 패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운전 중에 브레이크를 밟을 때 끼익 하는 소리가 들리거나 브레이크가 평소랑 좀 다르다고 느끼셨던 경험 있으신가요? 이 모든 게 바로 브레이크 패드 이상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저 정팀장이 브레이크가 보내는 이상 신호 5가지를 간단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여러분이 브레이크 페달을 밟으면 정확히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 차를 멈추게 하는 마법 같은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 주요 부품 3가지만 간단히 짚고 넘어갈게요. 먼저 브레이크 디스크입니다. 이 원반형 부품은 바퀴와 함께 계속 회전하는 부품이고요. 자동차의 움직임을 담고 있는 회전 에너지 저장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디스크의 회전이 멈춰야 차도 멈추는 거죠. 두 번째로는 브레이크 캘리퍼. 디스크를 양쪽에서 감싸고 있는 집게 같은 모양의 부품이에요. 운전자가 페달을 밟으면 이 캘리퍼가 유압을 받아 디스크 쪽으로 힘을 전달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브레이크 패드입니다. 캘리퍼 안에 장착된 소모성 마찰재입니다. 캘리퍼의 힘을 받아 회전하는 디스크를 양쪽에서 강하게 압착하여 엄청난 마찰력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원리를 쉽게 정리하자면 운전자가 브레이크 페달을 밟으면 브레이크 오일 라인에 압력이 가해지게 되고, 이 압력으로 캘리퍼 안에 피스톤이 브레이크 패드를 밀어서 디스크를 강하게 압박하게 됩니다. 이 패드와 디스크의 강력한 마찰이 차의 운동 에너지를 열 에너지로 바꾸면서 차량의 속도를 줄이거나 정지시키게 됩니다. 브레이크 패드는 브레이크를 밟을 때마다 디스크와의 마찰로 닳게 되는 소모품이라는 점 기억해 주세요. 자, 이제 우리 안전에 직결되는 브레이크 시스템 중에서도 특히 소모품으로 가장 자주 관리해야 하는 브레이크 패드가 보내는 위험 신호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바로 소리입니다. 브레이크를 밟을 때마다 끼익 하는 날카로운 금속음이 나거나 심한 경우 쇠가 갈리는 듯한 소리가 난다면 가장 확실한 경고등이에요. 브레이크 패드에는 마모 한계를 알려주는 마모 한계 인디케이터라는 금속 조각이 있는데요. 이 조각이 브레이크 디스크와 닿으면서 소음을 내기 때문에 교체 시기를 알려줍니다. 그렇지만 이 소리를 무시하고 계속 운전하게 되면 브레이크 성능 저하는 물론 더 큰 부품 고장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신호는 페달 감각입니다. 페달이 평소보다 깊게 밟히거나 많이 밀린다면 브레이크 패드가 너무 얇아져서 유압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거나 제동력이 약해졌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페달이 딱딱하게 느껴진다면 브레이크액이 부족하거나 브레이크 라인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위에 해당한다면 브레이크 시스템 전반에 이상일 수 있으니 꼭 점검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떨림 현상입니다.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핸들이나 차체에서 덜덜 떨리는 진동이 느껴진다면 브레이크 디스크가 변형되었거나 브레이크 패드의 마모가 불균형하게 진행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상태로 계속 운전하면 제동력이 불안정해지고 심한 경우 핸들 제어가 어려워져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가장 직관적인 신호, 바로 브레이크 경고등입니다. 운전 중 계기판에 브레이크 관련 경고등이 켜진다면 즉시 브레이크 패드나 브레이크 액을 점검해야 한다는 신호입니다. 지체하지 말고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정비소 방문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바로 육안 점검입니다. 전문가가 아니어도 쉽게 해볼 수 있는 방법인데요. 타이어 휠 틈새로 브레이크 패드를 비춰보시면 새 브레이크 패드의 두께는 보통 10mm 정도인데 만약 패드 두께가 3mm 이하로 남았을 경우에는 교체가 꼭 필요합니다. 이 마모 한계선을 눈으로 확인하는 것이 가장 정확하겠죠? 네, 여기까지 오늘은 브레이크 시스템의 작동 원리와 함께 이상 징후 5가지 신호 중 하나라도 내 차에서 발견하셨다면 절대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정비소에 방문해서 전문가의 점검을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브레이크 패드의 적정 교체 주기는 보통 3만에서 4만 킬로 사이지만 차주의 운전 습관에 따라 사용 주기가 달라지기 때문에 1만에서 2만 킬로에 한 번씩은 꼭 점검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브레이크 패드 교체 시기를 놓치면 패드뿐만 아니라 브레이크 디스크까지 손상되기 때문에 더 큰 비용을 지출해야 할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하는 게 좋겠죠? 또한 브레이크를 자주 밟거나 급가속, 급제동을 하는 운전 습관은 패드와 잦은 마찰로 디스크 손상을 유발할 수 있으니까 되도록 자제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모두 안전운전 하시고요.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는 언제나 조이오토플랜으로 문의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조이오토플랜 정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